넘실넘실 잔잔한 물결 보세요. 바다. 저기 뒤로는 크고 작은 바위들이 우뚝 서 있고요. 저쪽에 보이는 게 오륙도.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 마라. 오륙도입니다. 공연장 바로 옆인데요. 이 넘실대는 물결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안정이 돼요. 편안하고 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 바닷속에는 어마무시하게 많은 생명들이 살고 있겠죠? 바닷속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저는 물이 무서워요. 수영도 못하고 물에 들어가면 꼬르륵 그냥 죽어버릴 거예요. <laughs> 그래도 저 바닷속이 엄청 궁금해요. 뭐가 들어있는지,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바닷속에서 펼쳐질까. 저 바닷속에 많은 생명들도 우리네 삶하고 똑같을 건지, 서로 먹고 먹히고 피하고 쫓아다니고 아마 많은 이야기들이 정말 바닷속에 우리가 모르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겠지만 저 바닷속도 우리네 삶하고 똑같을 거예요. 그죠? 노래 가사 속에서 듣던 오륙도. 저는 오륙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 뒤에 펼쳐진 게 오륙도. 일요일날 행사 마치고 배 타고 여기 한 바퀴 돌아봐야 되겠어요. 연안부두, 오륙도, 부산 갈매기. 노래 가사에서 늘 접했던 단어들이고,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신기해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요즘에 갈치가 많이 나온대요. 갈치가. 어저께도 많은 분들이 낚시를 이렇게 통해서 갈치를 막 잡아들이더라고요. 갈치가 그닥 크진 않은데 그냥 우리 국내산 갈치? 외국에서 오는 갈치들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아주 자그마하면서 그냥 졸여가지고 뼈채 다 씹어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크기인데 갈치가 그냥 반짝반짝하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혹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복잡하거나 심경이 어지럽거나 이러신 분들은 낚시 오셔서 그냥 푸른 물결을, 넘실대는 물결을 보면서 생각 없이 낚시 한번 즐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손맛이라고 그러죠, 손맛. 손맛. 지금 여기 옆에 아저씨께서 낚싯대를 넣으셨는데, 아, 뭔가 올라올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laughs> 빈 낚싯대가 올라왔어요. 이 낚시도 우리네 삶이랑 똑같아요. 그쵸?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때가 올 때까지, 때가 될 때까지. 우리네 인생도 그냥 무턱대고 기다리는 기다림의 연속이라잖아요. 제가 자주 쓰는 말, 혹시나 하고 산다 그러는데 맞아요. 요즘에 그런 것 같아요. 혹시나 하고 삽니다. 혹시나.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보고 저 사람 성격이 어떤지 파악도 해보고 그냥 재미있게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노력 없이는 재밌게 살 수 없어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재밌게 사시려고, 즐겁게 사시려고, 건강하게 사시려고 노력을 해야지 이루어지는 것들이에요. 여러분들도 늘 즐겁고 행복하게 사시려고 노력 많이 하세요. 그리고 건강하게 사시려고 노력도 많이 하시고요. 보시면은 오늘하고 내일 여기 부산, 여기가 무슨 공원이라고 했지?
사장님, 여기 혹시 공원 이름 아세요?
해양박물관 미르공원.
아, 미르공원. 맞다. 미르공원에서 이틀 행사를 열심히 하고 또 서울에 올라가서 하루 이틀 쉬었다가 송탄 송북시장으로 갑니다. 금토일. 그냥 마음을 비우고 다니는 공연이에요. 욕심 없이. 송북시장에서 가까우신 분들 뵈어 커피 한잔 하시게요. 여기 오래간만에 부산에 왔더니 부산에 계신 분들이 많이 와주셨어요. 그래, 시장에 가까이 계신 분들 오세요. 식사 한 끼 나누시게요. 오늘도 목소리 안 좋지만 열심히 달려 달려 힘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날 되세요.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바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바이바이. 안녕.